따란. 너무 다른 애죠? 이것도 내달라고? 지금보다 더 좋다고? 지금부터는 옛날 버전 캐릭터들이랑 지금 버전 캐릭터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일단 옛날 버전 크라운리스입니다. 벌써 글라이더부터 짜치죠? 이거 완전 첫 테스트 때. 크라운리스는 지금 우리가 보는 버전보다 이때가 더 그 블리치 호로 같은 느낌? 크라운리스 날개가 빨갰네, 색깔이. 오, CBT 1대. 어이씨. 야, 이거 훨씬 괜찮은데? 우린 등장신 뭐였지? 이거 괜찮은데? 그리고 CBT2 때. 아, 맞아. 우린 이건데? 아, 우린 이거다. 아, 이거. 이렇게 바뀌었구나. 아하. 근데 이 크라운 이거 개멋있다. 크라운리스 이거 진짜 멋있는데? 씨. 나는 이게 더 좋아, 나는. 좀 아쉽네. <laughs> 치샤가 총도 쏘네. 오! 야! 뭐지? 야, 연출이 훨씬 좋았는데? 오! 방금 전에 양양이 죽일 뻔한 거야? 양양 센캐였구나. 어? <laughs> 뭐야? 뭐 CBT 때 양양 죽어? CBT 때 양양 죽어? <laughs> 어? 뭐야 이거 지금 평행세계야? 죽었나봐. 아, 안 죽었네. 안 죽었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 보여드릴 건 벨리나입니다. 벨리나 공개할게요. 자, 벨리나가 원래 요렇게 생겼었대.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 바뀐 거야. 그러니까 1번은 너무 타오판 같지 않아? <laughs> 3번 와서 뭔가 밸런스도 그렇고 캐릭터가 얘는 그냥 NPC 같고 여기서는 좀 완성이 된 것 같은 느낌? 아, 이거는 다들 아시죠? 우리 능양은 원래 펄이었어요. <laughs> 실제로 못 본 사람들 좀 있을 텐데 원래는 그냥 호랑이여서 그 스토리에서 보면은 딸랑딸랑 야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야수였어 사실은. 근데 이제 이 캐릭터가 중국 쪽에서는 너무 욕을 많이 먹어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난 바꾼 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그 다음은 음림입니다. 음림. 음림은 확실히 뭐라 그래야 되지? 특유의 음림이 지금 풍기고 있는 그런 느낌이 생겼어. 진짜 성형 잘 됐어. <laughs> 여기는 솔직히 그냥 스케치한 느낌이고 여기는 이제 캐릭터가 캐릭성이 생긴 느낌? 기염도 모델링 좀 바뀌었대요.
이렇게. 귀여우면 뭐가 바뀐 거지? 어떤 게 최근이야? 오른쪽이 최신이야? 뭐가 바뀌었는지 모르겠어. 당근은 이랬다가 이렇게 바뀌었고, 애들이 칼라톤이 다 바뀌었구나. 좀 더 속성에 맞춘 칼라톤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너무 용융 같고, 이건 확실히 인멸 같고, 털지도 이거보단 이게 확실히 은결 같고, 그죠? 그 다음은 양양. 아, 그리고 이거는 하나, 이건 너무 바뀌어서 좀 충격적인 거. 이 친구의 과거가 좀 충격적이에요. 마지막인데 카멜리아죠. 다들 기다리고 있는 그 카멜리아. 이 친구의 과거가 좀 충격적이에요. 따란. 너무 다른 애죠. 이것도 내달라고? 지금보다 더 좋다고? 이게 나아! <laughs> 아니 뭐 개인적 취향이긴 한데 이게 낫지 않아? <laughs> 따로 내달라고? 뭐 어찌됐건 캐릭터들이 이렇게 바뀌었다는데 저는 좀 다 잘 바뀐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